오늘 소개할 책은 광고는 죽었다. 보라빛 소가 온다. Purple Cow. 작가는 세스 고딘입니다. 본문 중에 한 내용입니다. 리더를 따르라. 새들은 왜 떼를 지어 날까? 그건 리더를 따르는 새들이 편하게 날 수 있기 때문이다. 리더가 바람의 저항을 가르면 뒤따르는 새들은 훨씬 더 능률적으로 날 수 있다. 삼각형 대형을 갖추고 날지 않으면 캐나다 기러기는 긴 이동 끝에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에너지를 유지하지 못할 것이다. 위험을 싫어하는 많은 사업가들은 자기들도 비슷한 전략을 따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어떤 선도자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증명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서둘러 그 아이디어를 모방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선도자가 바람을 갈라놓아 약해진 저항을 즐기면서 말이다. 그러나 새떼를 유심히 살펴보면 실제로는 그 대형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몇 분마다 무리 뒤쪽에 있는 새 한 마리가 대형을 이탈해서 맨 앞으로 날아와 리더의 자리를 이어받는다. 이로써 이전의 리더는 뒤로 이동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리마커블한 경험을 회피하는 사람들의 문제점은 그들이 결코 리더가 되지 못한다는 점이다. 그들은 큰 회사에서 일하기로 결심하고 의도적으로 이름 없는 게으름뱅이의 역할을 자처하며 절대로 나서지 않음으로써 위험과 비판을 피한다. 만약 그들이 실수해서 잘못된 새를 선택해 쫓아가면 그들은 실패하고 만다. 큰 회사가 10,000명을 해고할 때 해고된 사람 대부분은 어쩌면 해고당할 만한 잘못이 없을지도 모른다. 그들은 그저 하라는 대로 했고 경계선을 넘지 않았으며 지시를 따랐을 뿐이다. 아뿔싸 잘못된 리더새를 고른 게 잘못이었구나. 비록 당신이 꽤 안전한 무리를 발견했다 해도 이 험난한 세상에는 어떤 대형 안에 오래 머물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며 새로운 무리를 찾기 위해 허둥지둥 달려가는 자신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된다. 따라서 리더하는 능력은 그 어느 때보다 더욱 중요하다. 당신의 무리가 사라져갈 때 옮겨갈 수 있는 다른 무리가 주위에 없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은 개인의 진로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다. 기업들도 똑같은 문제를 갖고 있다. 이들은 비틀거리는 선도업체를 따르거나 또는 시장이 고갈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최초의 히트 상품을 모방한 수천 개의 상품을 내놓는다. 지난 수년간 음반업계는 몇몇 주요 음반 회사가 장악해왔는데 이들은 서로의 강점을 쫓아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다.
이 음반 회사들은 가격, 판매 정책, 계약서, 그리고 포장까지 비슷하다. 서로 한패가 되어 비판을 면하려는 것이다. 그러다 시장이 변하자 기술이 시장 판도를 바꾸자 음반 회사들은 모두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됐다. 리드하는 법도 연습하지 않았고 새로운 분야를 개척해 본 적도 없기 때문에 그들은 덫에 걸려 공포에 질린 채 심각한 곤경에 빠져 있다. 이들의 협회인 RIAA는 세상을 원래대로 묶어놓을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의회 로비 자금으로 수백만 달러를 쓰고 있다. 물론 그들은 결국 실패할 것이다. 비록 의회의 영향력을 돈을 주고 산다 해도 시대의 흐름을 돌이킬 수는 없다. 퍼플카우의 교훈을 다시 한번 반복한다. 안전한 길은 위험하다. 선도업체를 따라가기 위해 당신의 회사는 어떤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가? 그 전략을 버리고 아주 다른 것을 시도한다면 어떻게 될까? 똑같이 해서는 따라잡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다르게 함으로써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보자.